여러분들 반갑습니다. wangbameem이고요. 오늘도 하루온 챌린지 런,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그저께와 같이 긴말 없이 바로 캐릭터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슬아슬하게 사령술사 나왔네요. 오 뭐야, 이거 원래 없었는데 생겼네. 음... 아니구나. 스킬도 돌려보도록 하죠. 스킬은 삼 번 영혼 되살리기 나왔네요. 이걸로 가죠. 아, 스킨 쉽긴 힘든데 근데 이거 굉장히 별로야. 음. 이걸로 가야지. 여러 스킬 설명. 챌린지 설명 들어가는 거 바로 가시죠. 자, 가보도록 하죠. 이번 캐릭터 설명하기 전에, 아, 이 캐릭터가 바뀌는구나. 챌린지부터 설명을 하자면, 첫 번째 저 하드, 두 번째 상자 부실 때 바뀐 보라색 상자들이 있어요. 저기, 어, 저기 보라색 보이죠? 저거 보시면 몇몇 정해진 효과들 중 랜덤으로 하나가 나와요. 정해진 한 네 개인가 있을걸요? 세 번째 데자뷰, 데자뷰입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저거 캐릭터가 층마다 랜덤으로 바뀌어요. 스킬도 랜덤. 세 번째 행운, 운이 좋아진대요. 뭔지 몰라요. 마지막 저거는 <laughs> 그거고요. 아, 맞아, 나 사형술사 아니지? 어우, 폭탄도 나오고 마나도 나오고 개구, 가짜 개구리 나옵니다. 안 터지니까 무시해도 돼요. 이렇게 일, 이번 층에만 쓸 수 있는 버프도 나오고 장판도 나오고 기본 무기에 사용술사 받고 나오고 너무 자연스러웠음. 기본 무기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좀 큰 거 말고는.
나무 망치. 아우야. 소리 왜 이렇게 큰 거 같냐 이거 지팡이 소리. 음, 쭝찌가 뭐라고 했는데 방금? 음, 쭝찌가 여섯 버섯 버섯으로 가자. 뭐냐 이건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챌린지 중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가 어, 일 순위, 이 순위가 정해져 있는 건 아닌데 제일 좋아하는 챌린지가 두 개 있어요. 캐릭터 랜덤으로 바뀌는 거랑 무기 랜덤으로 바뀌는 거 두 개. 두 개 제일 좋아. 뭐냐? 새 걸로 갈아 껴야지. 아, 스킬 설명. 어차피 금방 넘어가니까 나중에 좀 기, 한 층에서 오래 있을 때 설명할게요. 게임하면서 안 쓸 수가 없는 그거죠. 어, 뭐야, 다시 왔네. 광전사. 아, 프리스타일이네. 음, 음, 괜찮아요. 프리스타일 좋아. 그냥 개인적으로 좀 불만일 뿐이지. 프리스타일 좋아. 프리스타일이 더 좋은가? 뭐가 더 좋다고 말 못하겠지만 아무튼 좋아요. 야, 아, 데자뷰 개 같은 거. 아, 왜 낭망 계속 나오냈네. 데자뷰. 이게 데자뷰예요. 프리스타일. 총알을 복사합니다. 정확히 쪼개죠, 총알을. 저의 공격을 쪼갭니다. 왼손도 쪼개져요. 산탄 갈까? 다 좋은데 솔직히. 산탄 가죠. 데자뷰. 잠깐만, 뭐 있어? 버섯 먹었죠?
달걀. 데자뷰 이것도 일 번 스킬, 흡혈귀 일 번 스킬. 박쥐 때는 박쥐 여러 마리 소환해서 적한테서 마나와 체력을 뜯어, 뜯어옵니다. 말 그대로 뜯어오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데미지도 주고요. 오, 데자뷰, 데자뷰에서 풀려나왔어. 지금 들고 있는 요 사령, 사령술사의 기본 무기 역병의 지팡이. 아, 죽어도 터지진 않아요. 요것도 산탕 버프를 받죠. 중짜 먹을래? 아니요. 어? 이거 먹으면 스킬 세 번까지 충전되는데 이렇게 아다리가 많네. 이거 씁시다. 개구리 등장. 와우, 왜 이렇게 많아요 상자. 광전사의 세 번째 스킬 도약. 일정 거리를 이동하, 이속? 이동 속도 비례로 일정 거리를 이동하고 점프 뛸 때 무적이며 내려 찍을 때 데미지 주고 근거리 근접무기 판정이에요. 이걸로 갈아 끼겠습니다. 어, 존나 쌤. 아, 치명타시 딜 두 배라 가지고 개쌤 그냥. 얘 전용 무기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와씨. 그래도 이거다. 근본 버프로 가죠. 어우. 사제 첫 번째 스킬 회복 계약이죠. 맞나? 장판 깔고 힐 장판 깔고 아군과 자신을 힐해줄 수 있고요. 그 장판은. 그리고 쉴드가 빨리 차는 보호막을 획득합니다. 일정 시간 동안. 무난하게 좋은데 너무 이제 공격적인 게 너무 없어가지고 답답합니다. 조금. 아, 피 달았네. 흡혈. 아, 최근 신캐들 안 나와도잖아. 최근 캐들? 어, 잠깐만. 판 나왔니? 안 나왔네?
삼버섯은 뭐야? 버섯 쭝찌? 여기서 고기 먹으면 변하는 거 아님? 버섯, 달걀, 고기 없네? 어, 있다 있다 있다. 어? 거친 쭝찌? 이거 좋은데. 거친 쭝찌로 갑시다. 뭐야, 성기사야 이거? 안 써. 노잼이야 이거. 거친 쭝찌 이거 개좀. 선조의 구름 써가지고 빵. 체감상 에어밴드 두 번째 스킬. 주변 날아오는 총알과 주변에 있는 상자들 있죠? 다 파괴되는 상자가. 아무튼 상자들을 끌어와 저의 총알로 만들고 스킬이 끝나면 발사할 수가 있어요. 무난하게 좋습니다. 이것도. 이제 총알 엄청 많이 쏘는 애들한테 되게 좋겠죠. 총알 많이. 잠깐만, 나 피 왜 이래. 뭐 이렇게 많이 쳐맞았어. 이번 캐릭터 연금술사 첫 번째 스킬 독가스 투척. 앞으로 세 방향으로 정면 세 방향 독 장판 발사 먹겠습니다. 독장판 발사. 나 그냥 이거 쓰고 싶음. 뭔가 오늘 번개, 번개 지팡이가 나올 삐림. 오늘 안 나오면 아쉬운 거지 뭐. 그리고 요 독은 조금 특별해요. 요 독은 이제 중첩이 되고 최대 삼중첩 색깔로 표시되어 있어요. 아, 나 피, 나의 체력. 지금은 산탄 버프로 네 발인가 다섯 발 나가는, 다섯 발 나가네요. 그런 모습이고요. 스킬쿨이 굉장히 짧아서 뒤지게 셉니다 또. 아, 달걀 쭝쭈는 뭐냐? 저게 더 귀여운 거 같으니까 저걸로 갈래. 노보다의 첫 번째 스킬 과부하. 과부하답게 이동속도가 느려지고 저를 기점으로 와이 저를 기점으로 나를 기점으로 주변 적에게 전기 데미지 찌릿찌릿 줍니다. 엄청 세요. 벽팅과의 시너지가 매우 좋죠. 와, 선주의 부름 정신 나갔죠 그냥. 안녕. 솔직히 소울나이트 에이아이가 연사 무기를 들어도 연사를 못해요. 그래서 저렇게 한 발 한 발 쏘는 게 더 좋아요. 와, 와. 암살자 두 번째 스킬 도플갱어. 최대 두 마리까지 저와 제가 들고 있는 무기를 그대로 든 복제품을 하나 소환해요. 스킬은 안 씁니다. 환영 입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 보여. 아니 안 보여. 시야 가리는 거 무엇? <laughs> 맛있는 거 맞네. 웬일로 데자뷰가 잘 안 터지고 있어요. 오 원짜리, 사 원짜리구나. 아이작, 아이작에선 저거 십 원짜리인데 은색이네. 어우, 저게 맞아? 판정 봐라. 오, 하잉 대한민국 기사. 간신하는 친구죠. 꽝. 어쩔, 어쩔 근팅. 따끔. 타임 맞춰. 뭐 죽었네. 나와라야. 괜찮아요? 안 먹어. 아하. 이걸로 가자. 요 캐릭터 도적. 두 번째 스킬 거합도. 나 조각상 없잖아. 적이 있을 시 적한테 돌진하면 데미지를 주고 적이 없을 때는 바라보, 바라보는 방향으로 돌진합니다. 근팅 판정 있어요. 아, 근팅 판정이래요. 근접무기 판정 있어요.
달걀 둥지 가자. 대사가 있구나. 어, 뭐임? 합쳐졌네? 너무 뻔했나? 어, 이거 세 개, 아, 맞아. 바뀌었지, 이거. 어, 뭐임, 이거 두, 이거 두, 두 개 떨어지지? 왜, 이거, 왜, 뭐지? 아, 팥중쭈는 쓰레기고, 어. 아, 이런 게 있구나. 무조건 이런 계란 노른자 절임 쭝찌가 좋은 거 아님, 그러면? 뭐, 첫 번째 스킬. 이거 뭐냐, 이거? 아닌가? 두 번째인가? 와, 야, 이 미친. 야, 이거 맞냐, 이거? 어, 정신 나갔는데, 이거? 다시 나왔네? 데자뷰인가? 아, 이건 좀, <laughs> 아이씨, 지린다. 이, 이, 이게 주먹밥? 이게, 이것이 쭝찌? 나와라 깃들링! 데자뷰네요. 첫 번째 스킬, 에임이 불타는 몸. 와, 야, 씨. 요 원 안에 들어오는 총알을 느리게 만들고, 요 장판 안에 들어오는 적을 칸테 데미지 줍니다. 사탕이다. 사탕 아니에요. 아우. 아, 이거 맞냐, 이거 진짜 이, 맞냐, 이거? 그리고 패시브로 나오는 요 임프의 수만큼 요 장판의 크기가 증가합니다. 어, 너무 아파요, 근데. 응애, 나 체력이 없음. 음. 살려주세요. 근데 어, 아무리 봐도 저거 너무 이거 그럼 다시 돼. 아닌가? 다른 부금인가? 같은 부금이잖아. 아, 필요 없고요. 기사의 세 번째 스킬 혼돈의 일격. 들고 있는 무 나의 저의 공격에 기사의 세 번째 스킬 이게 뭐였냐 이거. 혼돈의 일격. 제의 공격에 효과가 붙어요. 원소딜이 붙어요. 엄청 세요 이 스킬도. 근데 뭐 <laughs> 지금 무지개라 가지고 거의 뭐 반 사실 조금 효과가 많이 약해지는 느낌이긴 한데, 두 번 못 봤죠. 마지막은 요걸로 가네요. 어, 스킬 더 볼까요? 두 번째 스킬. 와, 이씨. 두 번째 스킬. 덩굴 소환. 날 지켜줘. 체력이 존재하며 적의 표적이 되고, 근접무기 판정은 안 들어가고, 어. 총알을 발, 독, 독성 총알을 발사하는, 와, 되게 고방으로 역할을 잘하는 친구예요. 아, 근데 이거 봤냐 이거? 야, 피통이 너무 없다. 근데 스킬이 이게 괜찮아가지고. 유에프오. 와, 야, 바닥이 그냥 거의 철권 마냥 바닥이 부셔지는데? 우와! 이게 낫다. 이러면 가야지. 조금 가야지. 못 먹어도 고지 이럼. 지금 산탄 버프에 원소딜, 원소 치명타시 두 배. 딜 두 배에다가 지금 이거, 이거 다 있어요 지금. 와, 이 미친. 정신 나갔는데 그냥? 와, 야, 맞음 이거? 아까 봤던 거죠. 굳이 설명 한 번 더 안 할게요. 스킨이 바뀌겠네요. 바뀌, 와, 야, 안 보이잖아. 어, 오늘 나, 날인가 무슨? 어, 물약같이. 우마이. 참고로 길 가다 보면은 주민들이 서 있어요. 그 주민들한테 말 걸면 물약, 돈, 마나 그런 거 줍니다. 템은 안 줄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풀피 되네나 거의. 어, 보이지가 않아 그냥 아무것도. 아, 나 뭐 맞았음. 잠깐만. 역시 여기는 위험해요. 그럼 한 방에 구십구니까 사실상 백팔십팔 데미지 받는 거 아니야? 들어가는 거 아니야? 백팔십팔이 아니라 백구십팔. 뭐 백구십팔이나 백팔십팔이나 뭐 데자뷰네요. 어우, 방, 아, 왜, 왜 이 번이냐. 이 번 스킬 방패 던지기. 스킬 사용 시 방패 들고요. 던지는데 방패를 들 때 shield mana를 회복해요.
근데 발 던지면 적한테 데미지 주고 튕깁니다. 그리고 도, 돌아올 때 또한 마나와 쉴드를 회복시켜줍니다. 다시 한번 누르면 돌아와요. 방패가. 시간 지나면 알아서 돌아오긴 하는데 뭐 누르면 빨리 돌아옵니다. 더. 엘리트 방인이 볼 필요도 없고요. 아, 맞아. 기본 마나 백사십이라서 깜짝 놀랐네요. 갑자기 왜 마나가 모자라나 해서. 흡혈이라니. 마나 괜찮아요. 여기는 마나 엄청 많이 줘서. 애들이 세가지고 마나라도 많이 안 주면 이거 양심이 뒤진 거임. 오, 광, 기, 광부의 두 번째 스킬 수레카트 사용시 제가 이동하는 방향으로 이동을 하는, 뭔 소리야? 바라보는 방향으로 카트를 탑니다. 카트는 벽에 튕겨 적한테 데미지 주고 데미지를 주고, 맞냐 이거? 하는 거. 근데 벽에 부딪힐 때 주변 적에게 데미지를 줘요. 참고로 이거 탔을 때 적을 죽일 때마다 쉴드가 들어옵니다. 개 사기란 뜻이에요. 풍광상금 이거 쓸게요. 이게 더 좋음. <laughs> 자, 다리에 어서 오시고. 이 다리 고정이죠? 번째는. 다하, 야, 난 손이다. 난 손이다. 딱 대라. 죽여버려! 끝났네요. 근데 어, 상관없죠? 뭐님? <laughs> 뭐임 이거. 내 손 굉장히 초라한데? 내 손은 왜 이렇게 작음? 왜 주먹밥 새끼가 쓰는 게 더 큼? 어이없네. 둔하, 둔하이. 오, 기사. 기사의 일 번 스킬 양손잡이 아시죠? 손 두 개! 꼭꼭. 어우, 야, 손 네 개. 괴력몬이야. 백 보임. 아, 잠깐만, 기사라니. 지금 선조의 부름이 중요한 게 아닌데, 지금? 아니, 자연 레인보우 게트는 진짜 귀한데, 이거. 이게 이거지. 아.
와, 씨. 뭐야 이건. <laughs> 개간지. 선조를 불러. 오, 마지막은 무난한 거 나왔네요. 엔진의 첫 번째 스킬 터렛 설치. 적한테 유도탄, 가끔씩 유도탄을 발사하는 터렛입니다. 무난하게 좋아요. 좋다고까지 말 못할 거고 쓸만해요. 굉장히 쓸만합니다. 중주 공격해! 와, 이거지. 이게 무기거든. 이게 보스 무기고 이게 전설 무기거든. 아니, 와. 와. 이러면 충즈 이거 할 때 조합은 정해져, 정해졌죠 사실상. 이렇게. 음, 와, 이 레전드 근데 너무 너무 맞냐 이거? 압도적인데 너무 이게? 음, 압도적인데 이게? 안녕하세요 용가리. 나도 나 여기다 터렛 추가. 갈겨봐. 꽝! 아, 맛이 없다. 어, 뭐 이거 <laughs> 모임 얼음. 아, 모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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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임. 기타. 어, 깜짝이야. 아휴, 우리 거구나. 만화가 없으며. 니가 저 만화가 없음요. 이 새끼 피 왜 안 담? 이 새끼 피 일씩밖에 안 받음. 돌진. 아, 이러지 마세요. 이게 어디요? 만화가 없어요. 만화 좀 주세요. 자, 죽으셔야겠죠 이제? 사라져라. 나뭇잎 세 개를 줬네요. 카! 적박. 와, 이거를 레인보우 게틀링을 만들어버렸네.
드래곤에서는 뭐냐 뭐다. <laughs> 아, 사령술사로 시작해서 엔지니어로 끝난 챌린지 런 네 개의 챌린지 런을 엔딩을 봐봤습니다. 그럼 오늘까지 끝.